오늘 전국에서 파란 가을 하늘 만끽하기 더없이 좋겠습니다. 아침에 꼈던 안개도 대부분 사라지고 따스한 가을볕이 기분 좋게 내리쬐고 있는데요. 다만 일교차가 크게 납니다. 오늘 아침 6.3도로 시작한 서울, 한낮에는 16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적으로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. 구름 영상입니다. 안개도 걷히고 지금은 전국이 맑은 모습입니다. 제주도에만 구름이 조금 지나고 있고요. 그 밖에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 파란 하늘 드러나 있는데요. 종일 이렇게 하늘 표정 좋겠고요. 대기질도 전국이 보통 수준 유지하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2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이 16도, 전주 17도, 대구는 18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도 전국이 맑겠지만 화요일 밤 경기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돼서 수요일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. 비는 짧게 내리다가 그치겠지만 이후 수능일인 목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 1도까지 뚝 떨어지는 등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